안녕하십니까. 관광중국어 카지노 제8과 블랙잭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수신호인데요. 수신호 종류별로 하나씩 또 대표적인 것만 계속 이어가 볼 텐데 첫 번째는 hit인데요. 수신호라는 표현을 手势이라고 합니다. 手势. 네, 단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手势,手势. 네, hit은 중국어로 하면 叫牌,叫牌. 이거 약간씩 좀 다른 표현이 있는데요. 要牌라고도 하고요. 叫牌. 그 叫는 원래 부르다라는 의미인데 그래서 카드를 부르는 거죠. 要라고 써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要牌. 그 다음 두드리다. 敲,敲. 그 다음 테이블은 모든 테이블은 다 桌子예요. 桌子. 근데 지금 게임을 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游戏 하면은 게임이죠. 게임을 하는 대라는 의미로 游戏台라고도 해도 되는데 이 단어는 앞에서 한번 했던 기억이 있네요. 游戏台 게임 테이블. 그냥 桌子라고 해도 이 상황상 지금 이 桌子가 이 게임 테이블밖에 없으니까 다 알 거예요. 이렇게 단어 읽어보겠습니다. 手势,手势,叫牌,要牌,敲,敲,桌子,桌子,游戏台,游戏台. 네, 문장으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간단합니다. 수신호를 해주세요. 请 해주세요. 수신호라는 단어 명사였는데요. 이 명사를 하다 동사 쓸 때는 做 쓰시면 됩니다. 请做个手势.请做个手势. 네, 그럼 여기 个가 왜 들어갔냐? 양사인데요. 굳이 양사 여기 필요 없어도 상관없어요. 请做手势 해도 되는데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필요 없는데도 이렇게 앞에 원래는 이거 한 개거든요. 한 개의 명사 이렇게 쓸 때 꼭 하나가 중요하지 않을 때 이를 빼고 거는 살려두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언제 살리고 언제 빼는 거는 규칙은 없어요. 그래서 넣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되고요. 앞에 1은 숫자가 중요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빼고 얘기한다. 그래서 请做手势 해도 되는데 请做个手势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叫牌的时候 부르는 거죠. 그래서 hit을 할 때는 请 뭐뭐 해주세요. 轻轻的 이거는 가볍게 이 땅지자 더는 뒤에 동사를 꾸며줄 때 부사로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씁니다. 뭐뭐 하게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가볍게, 轻은 가볍단데 이거 두 번 썼으니까 묘사성이 강해지죠. 그래서 매우 가볍게, 아주 가볍게 敲 두드리다, 一下는 그냥 좀 한번 무엇을요? 桌子 테이블을 가볍게 두드려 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이때 내가 做手势 하면서 보여주면 훨씬 더 좋겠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叫牌的时候，请轻轻地敲一下桌子。 请이란 표현이 엄청 많이 나오네요. 叫牌的时候，请轻轻地敲一下桌子。 네, 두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请做个手势。请做个手势。 수신호를 해주십시오. 밑에는 叫牌的时候，请轻轻地敲一下桌子。的时候 혹시 모르실까봐 설명드리면 뭐뭐 할 때라는 의미입니다. 뭐뭐 할 때. 时候가 때라는 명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려고 的가 필요한 거라서 的时候는 뭐뭐 할 때라는 의미로 쓸 때 항상 같이 나옵니다. 叫牌的时候，请轻轻地敲一下桌子。 네, 우리말에 뭐뭐 할 때 的时候도 같이 알아두시면 생활회화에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네, 두 문장 많이 읽어주시고요. 做手势이라는 표현 그리고 카지노 용어 叫牌 두 가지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번 내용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